그래도 이거 KT 상대 점멸 없이 싸우는 게 맞지 않나요?
예.
라이즈가 한번 그웬 배달, 그웬 배달.
예. 어, 라이즈 뒤쪽! 뒤쪽!
라스타를 배달해서 이거 데미지.
근데 이제 트위치가 딜호응이 잘 안 되고 있고요. 아니 앞에 오른이
마크 당하고 있어요. 그래도 최대한 허리 돌리기 트위치.
예.
아, 트위치 안 돼요.
이거 버티기거든요.
쏴내는 대상들이
안 돼요. 안 돼요. 결국에 쓸어 담습니다. 티원. 어?
컷!
어?
어?
어드라게!
와!
펜타
펜타킬!
여기 뒤 탄다, 뒤 탄다.
어, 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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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, 코인 빠져.
돌진해, 돌진해, 돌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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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.
아, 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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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,
펜타킬.
지금 타이밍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.
끝이에요. 너구리 삼십 초 되면 나오는데요.
어? 잠깐만.
이거 근데 오히려
잠깐만요.
부장군.
구들을
아, 아, 그래서
장군님 살려라.
합류가 어?
그래도 장군님
그 와중에
와, 아니 구도 와 구도
장군님이
황두 각두.
야, 루시안 타? 아, 이거 봐줄래? 이거 봐줄래?
나이스 홍재야, 너 캐리했다.
얘기했잖아, 캐리해준다고.
나이스.
그건 열어주겠어요. 발차기 각이 나올 듯 말 듯.
어, 토스, 토스?
어, 이거 밀어내서 받아먹기? 받아먹기?
야, 이 드래곤은요?
네, 근데 드래곤이 받아먹기 네.
용이 리셋!
근데 라칸이 근데
라칸이 들어갔어요?
딜라 용,
용, 용,
잘
월각
용, 캐리 했죠.
와!
와, 역시 대박, 정말 대박.
그리고
이거 마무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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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가 그래도 하나 둘.
와, 리신이 프레디 프리온!
리신 발차기. 와,
이걸 노렸군요, 프레디 프리온이!
이걸 만들어내나요?
끝내.
설마 이걸 다 잡아요?
와, 마침내 프레디 프리온!
에이스!
아니, 이런 괴물 같은 한타가!
양 주먹이 허리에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.
그리고
자, 헤일. 헤일은 뭐 피할 만한 거.
그리고 자, 그리고 아리, 나르가 대박났어요.
오른 네, 좋았어요. 자, 그리고 나르, 나르, 그 급성장.
그리고 아지르.
아리가 한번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네. 그리고 네, 제리가 제리가 제리가
그리고 아지르 봐야 됩니다.
못했습니다.
어, 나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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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, 저게, 저게 안 죽었어요. 도란이, 도란이 저게 안 죽었어요.
그리고 초비 감당.
그리고 제리 엔딩, 제리 엔딩 들어갑니다. 제리 엔딩
펜타,
펜타, 펜타.
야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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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죽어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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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가자. 미달게 미달게 미달게. 나이스.